존경하는 고흥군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그리고 각지에서 오신 우리 향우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해외 바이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흥군수 공영민입니다. 이제 우리 고흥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누리호 3차 발사 성공으로 우리 고흥에 우주 발사체 클러스터가 지정되고 정부가 2031년까지 1조 6천억 원을 투자합니다. 그래서 52만 평의 국가산단도 만듭니다. 그래서 고흥이 첫 번째는 우주 중심 도시 고흥입니다. 두 번째, 드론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예, 우리 고흥에는 드론은 여지껏 농약 치는 드론 그런 것만 보셨을 테고, 드론쇼, 이때가 천대의 드론쇼를 할 텐데 그런 것만 보셨을 텐데, 이제는 사람 태우는 드론, 드론 택시입니다. 오늘 오전에 우리 고흥만에서 드론 UAM 엑스포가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드론 택시, 하늘을 나르는 택시에 시연을 했습니다. 그래서 날아올랐어요. 우리 국산 드론이. 예. 그래서 고흥은 드론 중심 도시 고흥입니다. 그리고 또 고흥만에 작년에 10만 평 정도의 스마트팜이 조성이 됐습니다. 그 중심으로 주변으로 해서 6, 70만 평의 대규모 농수축산 스마트팜 밸리를 조성을 합니다. 그래서 전국에 있는 청년들이 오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 1000여 명 정도가 우리 고흥에서 스마트팜에 취업이나 창업을 했으면 좋겠다. 우리 고흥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온화한 기후에 3.8면이 바다여서 사계절 해풍이 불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일조량이 가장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기에서 생산되는 농산물들 질이 아주 특산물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유자, 프리미엄 유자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유럽이나 중국에서 미국에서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유자 이제 금값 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네. 비타민C가 레몬보다 3배 많다고 그럽니다. 그런 유자, 특히 고흥의 프리미엄 유자, 여러분을 그 유자향에 취하기 위해서 이런 축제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늘부터 3일 동안 축제가 시작되는데 여기 유명한 가수들이 다 오십니다마는 가수들 공연도 보시고 반드시 강추하고 싶은 곳 하나, 저 불빛 보이시죠? 유자 탐방로 반드시 한번 돌아보셔야 됩니다. 예. 그거를 안 돌아보시면은 유자 축제장에 왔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개막 선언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3회 고흥 유자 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제3회 고흥유자축제가 힘차게 막이 올랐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